동천 인근 자성대 일대. 집중호우가 내릴 때나 장마철이면 매번 침수가 발생하는 상습 침수지입니다. 하천 범람을 막을 차수벽이 설치됐지만 다가오는 여름철 주민들은 여전히 불안합니다.
비가 많이 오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걱정하게 됩니다. 이게 왜냐하면 이게 배수가 안 되고 만약에 전부 다 이제 차단막까지 다 설치돼 있었기 때문에 물 나갈 데가 없거든요.
이 일대는 2년 전 침수 위험 개선지구로 지정됐습니다. 저류조와 펌프 시설이 지어질 예정인데 아직 어떻게 지을지 설계도 안 나온 상태입니다.
여기서 물 퍼낸다고 그 물이 안 들어옵니까? 이 하천 자체가 넘쳐오는데 이 지역을 빨리 좀 더 올려가지고 침수가 안 되도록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우선이죠.
폭우로 인한 사고 위험성이 큰 자연재해 위험지구는 부산의 14곳. 이 가운데 11곳은 침수 위험지구인데 여름 전까지 수해 방지시설 설치가 완료되는 곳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.
준공하기까지는 아무래도 절차도 많이 걸린다. 그러니까 행안부 협의도 해야 되고 뭐 또 공사도 해야 되고 하다 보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잖아요.
기상청은 다음 달 80% 확률로 비가 예년과 비슷하거나 많이 내리고 엘니뇨 현상, 지구온난화 등의 영향으로 집중호우도 더 잦을 걸로 예측하고 있습니다. 부산에서는 지난해 태풍으로 110억 원 규모의 피해가 발생했는데 20%가량은 아직 복구가 안 된 상태입니다. MBC 뉴스 현지호입니다.